네, 우리는 지난주 거듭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고 거절하던 모세의 변명을, 그리고 그런 모세로 하여금 더 이상 변명할 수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 두 가지를 보았습니다. 그런 이적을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런 이적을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이 그리고 애굽이 믿게 될 거라는, 그러니 애굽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어진 오늘 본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이적을 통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머뭇거리는 모세의 모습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세의 모습 변명에 대한 또 다른 하나님의 반응, 대안이 무엇인지 또한 보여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런 복되고 은혜로운 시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말씀에 귀를 열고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이기 바랍니다. 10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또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하나님의 이적을 통한 약속조차 외면하며 변명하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세가 어떤 이유로 왜 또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자신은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라는 겁니다. 자신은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 애굽에 가서 동족 이스라엘도 물론 애굽의 왕도 설득하지 못할 거라는 그런 변명이었습니다. 그런 이유였습니다. 물론 일리가 있습니다. 사람을 설득한다는 것, 말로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는 것, 그것도 애굽의 왕 바로를 상대로 해서 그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랑 친한 사람도 그의 마음 바꾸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의 마음을 움직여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데리고 나온다는 것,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능력의 어떠하심과 상관없이 자신은 그 일의 적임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의 말 속에서, 모세의 변명 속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죠. 왜냐하면 사도행전 7장 22절 말씀 보십시오. 사도행전 7장 22절 다 같이 아니고 30대 이하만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같이 읽죠. 시작. 뭐 이렇게 다 죽어가 30대 이하가. <laughs> 30대 이상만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자, 성경은 모세를 어떻게 기록합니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애굽의 왕자로 자라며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운 모세입니다. 왕자로서. 당시 애굽은 최강대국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은 최고의 문명국이었습니다. 나일강 문명, 나일의 문명을 통해서 최고의 문명을 구가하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에서 최강대국, 최문명국에서 왕자로서 엘리트 코스를 거친 말 그대로 최고의 지성인 모세였습니다. 말과 일들이 능하더라. 이것이 성경이 정확하게 기록하는 모세의 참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모습, 말을 잘하지 못한다는 모세의 말과 너무나 큰 차이가 있죠. 물론 백보양보에서 말과 일에 능했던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그 옛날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광야에서 40년간 목자로 있으면서 그런 모든 능함을 다 잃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또 더 양보해서 비록 인간적으로 볼 때 사람 사는 그 일상의 관계에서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는 말과 일에 능했던 모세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이 맡기시는 그 일에 비하면, 그 엄청난 일을 생각하면 자신은 도무지 엄두가 나지 않는, 자신 능력을 아무리 생각해도 부족하다는 그런 솔직한 자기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해서 이런저런 이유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모세의 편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러나 좀 더 살펴보면 사실 모세의 이 말은 말 그대로 변명, 그저 거절을 위한 핑계에 불과하다는 것을 금방 이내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여러 이적을 통해서 특별히 지팡이가 뱀이 되는 그런 이적들, 하찮은 나무 지팡이도 무서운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뱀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의 몸으로 눈으로 경험한 모세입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부족한 자신이지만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런 하나님이 도우신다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자신과 같은 무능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맡기시는 그 일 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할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한다는 것, 그것은 그저 핑계고 그냥 자신은 그 일을 하기 싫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혹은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이런 경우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른 반응은, 정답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민수기 14장 17절이죠. 같이 읽죠. 시작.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네, 이겁니다. 아멘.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말씀하신 대로 주의 권능으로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대답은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무능하지만, 나는 나이 많이 먹고 늙었지만 하나님이 내게 큰 권능 베푸신다면, 네, 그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상대해야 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우리의 나의 말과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것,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게 다입니다. 더 이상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나는 무엇을 할 수 있고 더 이상 나의 무엇인가, 그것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면 되는 겁니다. 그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면 그러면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그 일은 우리의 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능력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이 땅을, 이 세상을 상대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그 능력으로 이 땅에서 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우리들이길 바랍니다. 목사는 목사답게, 집사는 집사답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능력으로. 학생은 예수를 섬기는 학생다운 모습, 선생은 예수를 섬기는 선생다운 모습, 네, 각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있는 자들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멋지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모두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을 잘 못한다는, 입과 혀가 뻣뻣하다, 둔하다는, 그래서 하나님의 제안을 거절하는 모세의 당돌한 대답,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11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의 하나님의 심정이 느껴지시는지요? 이 말의 어투가 어떤지 기억 좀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모세, 너 진짜 나 열받게 할래? 그 입 누가 지었니? 내가 지었다. 그런데 너 지금 너의 입 내가 잘못 만들었다라고, 부실하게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착각하지 마. 이 땅의 모든 것 내가 만들었고 지금도 그것 다스리고 있단다. 너도 너의 모든 형편과 처지도 너의 과거, 현재, 미래도 내가 다 알아서, 내가 가장 잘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그냥 닥치고 내 말대로 하면 된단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그 입 닥치고 내가 하라는 대로 좀 하렴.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 말씀 보십시오. 예레미야 18장 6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을 예레미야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손 안에, 그의 손 안에 있는 진흙인 거죠. 하나님이 누구보다 아름답게 어느 가정보다 멋지게 빚어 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하실 겁니다. 해서 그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반응은 이래야 됩니다. 모세처럼 말을 못합니다. 입이 뻣뻣합니다. 혀가 둔합니다가 아니라 이래야 됩니다. 이사야 50장 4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의 말로 어떻게 도와줄지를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멘. 우리 모두로 하여금 특별히 우리 자녀들, 배움의 길에 있는 우리 자녀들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학자와 같이 말하고 깨닫고 알아듣게 하시기를 해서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들을 얼마든지 감당해 낼 수 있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갑니다. 12절 같이 읽죠. 시작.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러니 이제 가라. 사람의 입을 지은 토기장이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너에게 어떤 말을 할지 어떻게 말할지 다 알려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더 이상 잔말하지 말고 이제 애굽으로 가라, 돌아가라. 단호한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구구절절 너의 못난 거 얘기할 필요 없어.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그러니 더 이상 잔말하지 말고 가렴, 가 라는 하나님의 단호한 명령입니다. 여전히 거듭되는 모세의 변명과 핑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단호한 하나님의 이 명령 앞에서 모세가 말문이 막힙니다. 더 이상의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모세가 깨닫게 됩니다. 모세가 이제 마지막 카드를 꺼내듭니다. 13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모세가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한마디를 꺼내들죠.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 말의 뉘앙스가 느껴지시는지요? 모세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뭘 모르시네요. 게다가 고집도 무지하게 대단하시네요. 전 절대로 안 간다니까요. 아니, 못 간다니까요. 이렇게 여러 번 변명했으면 그만 포기할 만도 하신데 참 하나님 어지간하시네요. 전 못 갑니다. 때려 죽이시든지 난 절대 못 갑니다. 그러니 나 말고 다른 사람 보내세요. 말 잘하고 능력 많고 젊은 그런 사람 많잖아요. 왜 나한테 그러세요? 보낼 만한 자 보내세요. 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최후 통첩을 날립니다. 참 대단한 모세입니다. 감히 다른 누구도 아닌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 그대로 이따위 말을 하는 겁니다. 하긴 아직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보지 못한 모세이기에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후에 애굽에 내리실 그 무시무시한 재앙들을 보았다면 모세는 감히 이런 말은 입 밖에도 꺼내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신지 그것을 보았더라면, 그것 하나라도 보았더라면 감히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라고 말하지 못했을 겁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모세 입장에서 과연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하나님 안 간다니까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난 싫다니까요. 하나님이 포기하십시오. 그렇게 모세처럼 말할 수 있을런지. 호랑이 무서운 줄 모르는 하룻강아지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같이 읽죠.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늘 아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자세는 늘 충성이어야 되는 거죠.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을 만만하게 보지 말아야 됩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내를 시험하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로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정말 크게 후회하게 될 겁니다. 모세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호랑이를 겪어보지 못한 하룻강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14절입니다. 모세의 그런 당돌하고 겁없는 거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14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아멘. 드디어 하나님이 노를 발하십니다. 드디어 처음으로 노를 발하십니다. 그동안 꾹꾹 눌러서 참고 참고 참던 그 화가 한 번에 폭발한 겁니다. 노하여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아주 강력하고 맹렬한 분노를 표현할 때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냥 막 뚜껑이 열린 겁니다. 이제는 드디어 하나님이 열받으신 겁니다. 이제 모세는 큰일 났습니다. 감히 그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모세의 삶은 여기서 끝장이 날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그냥 광선이 빡 비치면 재가 되는 것처럼, 재가 돼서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것처럼 모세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분노하심 앞에서. 그런데 이어지는 그 분노에서 이어지는 하나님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모세의 거절에 하나님께서 분노는 하시지만 또 다른 대안을 제시하십니다. 왜 그렇게까지 흔히 하는 말로 질척대시는지 하나님이. 그냥 깔끔하게 모세 그냥 한 칼에 처단하시고 다른 좀 똘똘하고 그런 사람도 있을 때 왜 모세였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도 소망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래 놓은 자격 미달 해서 그냥 한 칼에 날리셨다면 동일하게 자격 미달인 우리들도 또 한 칼에 날아갈지도 모르겠죠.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모세를 쓰시려고 합니다. 또 다른 대안을 제시하시죠. 형 아론으로 하여금 모세를 돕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론은 모세보다 3살 위의 형으로 하나님은 아론을 말 잘하는 자로 소개하십니다. 아론이 누구인지 아실 겁니다. 후에 하나님은 이 아론을 이스라엘 최초의 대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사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실 때에 이미 아론도 같이 부르셨던 겁니다. 이미 그때 모세를 부르시면서 아론으로 하여금 모세를 돕는 자로 택하시고 부르셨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런 사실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아론이 이미 자신의 집을 떠나서 모세를 만나러 출발했다는 사실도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한 번에 오케이하지 않을 것 아셨습니다. 계속 변명하고 변명하고 변명할 것 아셨습니다. 해서 더 이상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아론도 준비하셨던 하나님이신 거죠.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이 속에서 정말로 철저하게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죠. 우리의 약함, 우리의 부족, 너무나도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더 철저하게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강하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부족함을 풍성하게 채우실 겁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준비하신 것들 누릴 수 있는, 누리게 되는 그런 우리들 모두이기를, 우리의 가정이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일터와 교회를 위해서 필요한 것 이미 준비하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그 준비된 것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를 위해서 펼쳐질 겁니다. 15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아론을 모세를 돕는 자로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다른 약속을 하십니다. 친히 가르쳐 주시겠다는 겁니다. 친히 가르쳐 주마. 무슨 말 할지, 어떤 행동할지 내가 친히 가르쳐 주마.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마치 최고의 일타 강사처럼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고 알려주겠다는 쪽집게 강사처럼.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못한다라고, 능력 없다라고 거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내게 너 이거 좀 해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핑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 수 있도록, 분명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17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또 다른 약속이죠. 모세는 자신의 손에 들린 그 지팡이를 통해서 이적을 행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하시겠다는 겁니다.
거듭 보는 것처럼 분명 평범한 목자의 지팡, 나무 지팡이이지만 그 지팡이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할 겁니다. 이제 모세는 이 지팡이, 아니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그 능력을 통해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는 자가 될 겁니다. 그러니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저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애굽으로 돌아가서 내가 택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게다가 모세는 처음으로 하나님의 맹렬한 분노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그 분노가 되풀이된다면 다시금 그 분노 앞에 설 용기도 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아론도 돕는 자로 세우시는 하나님이시고 행할 일도 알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네가 이적도 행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말 그대로 이보다 완벽한 준비가 있을 수가 없을 겁니다. 완벽하게 말 그대로 퇴로가 완전히 차단된 모세이죠. 이제 모세 선택만 남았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 주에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어집니다. 토기장이신 하나님, 우리와 우리의 가정, 우리 일터를 가장 아름답게 빚어가실, 근사하게 멋지게 빚어가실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 세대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가장 멋지게, 가장 아름답게, 가장 빛나게 빚어 가실 겁니다. 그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그렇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 현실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도대체 뭘 준비하셨다는 거야 라는 그런 불평이, 불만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지나가 보면, 하지만 조금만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보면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사실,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주셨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런 믿음의 눈이 우리 가운데 열리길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늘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며 또 강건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우리들 모두에게 축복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부족함이 없는 넉넉한 복되고 생명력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이기를, 우리의 가정이고 일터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